드라이를 조금 더 신경 써서 해서
그러니까
그래,
그래.
야, 나 미용실 갔다 왔냐고
신, 신경 많이 썼네.
모자를 안 쓰니까 이래.
그러잖아. 응. 쓰지 마, 쓰지 마, 쓰지 마, 쓰지 마, 쓰지 마, 쓰지 마, 쓰지 마.
맨날 모자 쓰면 그냥. 다 놀려, 다 버려.
응.
예쁘다. 모자 안 쓰고.
안녕하세요. 네. 지금 지금 뭐 기다려 그래? 나 안 갖고 왔는데. 아우, 뜨거, 뜨거, 뜨거.
이건 뭐야?
생각 안 해봐.
몇 개 하면 더. 열 개야.
어, 다 했어.
있어, 열 개 딱 열 개 딱 있어?
다 했어.
어, 어.
응.
그럼 제 거 할게. 제 거 해도 저기
이제 뭐 또 있어? 내가 해줘? 이건 뭐야? 여기 뭐 또 있네?
담아놓고.
년까지만 해도 우리가 그냥 굉장히 강도 높은 산악회라 그래갖고 일반 교민들이 그냥 가지 말라고 저기 너무 힘들다고 막 그렇게 소문이 나서 그런 적이 있었는데 요즘은 좀 부드럽게 해서 에이비조로 나누고 해서 좀 다 케어해드리고 편안하게 좀 산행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 그, 너무 겁먹지 마.
친교를 맺으면서 건강하게 산을 다닌다 이렇게 해서 건이라는 그 단어가 생각이 났고, 그다음에 우리가 산이니까 뭐 우리가 뭐 거창하게 뭐 철학, 철학이 있겠어요. 뭐 그렇지만 나름대로 뭐 개똥 철학을 얘기한다면 산처럼.
어, 준비가 부실하네.
<laughs>
응? 준비가 부실해. 그럼 오늘 입, 입회원서 한 백 장 가져왔어요?
예.
네? 여기 이렇게 많은 자원이 있는데 오늘 회비 받고 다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그랬어? <laughs> 자, 엄격하게 제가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우리가 정의원님도 많이 오셨지만 이렇게 많은 분들이 그 주중에 그 주말에 갈 산을 미리 답사를 했었어요.
답사.
가지고 다시 즐거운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간에 회장님이 잉태하신 그 조그만 씨앗이 커서 이렇게 아, 성장했습니다. 우리 고 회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하겠습니다. 일로 나오시죠. 예, 불 좀 켜주실래요, 누가? 이거 좀 네 개, 네 개야 이게? 두 개. 아니요, 브루스타이저 좀 켜줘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케이크는 되게 맛있는 케이크예요. 이따 밥 다 드시고 여기다 둘 테니까 디저트로 좀 꺼내 드시고요.
그리고 고기는 저쪽에서 굴 거예요. 스테이크는요. 그리고 반찬들은 요 양쪽에 다 둘 테니까 접시 나눠둘 테니까 마음껏 가져다 드시고요. 그리고 제가 스테이크를 구워보니까 그 레어로 먹, 먹는 분도 있고 웰던으로 먹는 분도 있는데 웰던 먹는 사람이 손해 항상 그 기, 다들 없어지니까. 그래서 제가 특별히 이번엔 웰던 사이드는 따로 굽게요. 그래서 웰던 드시는 분도 손해가 없도록 공평하게 잘 굽겠습니다.
어디 있어요? 음. 자, 부회장님이
다 같이.
바뀌었어, 바뀌었어. 반대, 반대. 이- 이쪽으로 와야지.
저기 조연자 회장님이랑 바우님이랑 오시고, 예.
아이, 이렇게.
아, 이십.
예, 칼 가운데 저기 어딨어? 생강님도 오시고. 우리 뭐 노래 부르나? 어떻게 해야지? 노래 없이 그냥 커팅만 하나?
Happy birthday.
생일 축하합니다. 아까 가운데 여성분 두 분 가운데로 오시고,
산악회의 생일을
두 분이 가운데 이렇게 잡고, 조율님 빨리 서요. 바우님 저기 어, 누가 아니 노래 부르고 자릅시다.
아, 그 그냥 먹지.
Birthday. 하나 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산악회 생일
손잡고, 손, 손 잡고, 다들 손 잡고.
이제 다 같이 손잡고, 예, 손잡고, 예, 예, 잡으시고,
손 잡고, 손 잡고, 손 잡고.
빨리 쏴, 빨리 쏴.
와, thank you, 됐어, 와.
불 먼저 꺼야지, 불 먼저, 불 먼저. 불을 불어야죠. 왜 안 불어요? 아니, 그거 다 나와? 와, 선순하셨습니다. 아, 나, 아니, 아이, 아니, 언니. 어디다 다른 거. 어떤 아이스
이렇게 놓으면 아니
오! 근데 엄청 많았는데 이렇게 주저앉았다?
아, 저희 응.
라피니.
응.
하는 것까지도 못했네. 음. 먹는데 바빠갖고요. 제가 먹는데 바빠갖고 카메라를 못 찍었어요. 맛있죠? 음. 언니 맛있죠? 찍혔다 카메라를. 음. 먹는데 바빠서 내가 이 장면을 못했어.
시장님 먼저 드세요.
아니야, 아니야, 나는, 나는, 난 안 먹어도 돼.
어, 고맙습니다.
음. 내가 먹는데 바빠갖고 먹는데 바빠갖고 이 먹는 걸 안 찍었어.
가서 드시죠.
네, 늦게 오셔갖고 안녕하세요.
그리고 또 거기서 또 이제 한 건 더 하고 한
아니 자기야, 내가 먹는데 바빠갖고 먹는 걸 카메라를 못 찍었네. 얼굴 빨개졌다.
왜 주세요, 와왜.
근데 이건 누구 거야? 이렇게, 응.
요거요? 제 거요.
안 먹었구나.
예.
못, 안, 못 드셨구나. 쏘리, 안 먹었다 그래서 미안해.
아, 괜찮아. 같이 늙어가는데 뭐.
<laughs> 역시.
같이 늙어가는데 뭐.
항정살도 다 됐고 항정살 먹지 뭐.
응, 이제 실컷 먹었어? 응, 다행이야.
굶는 사람이 제일 많이 먹는 거야.
아, 그런 거였어요? 음. 아니, 아까 먹느라고 바빠갖고 이걸 좀 못 찍었어. 그래가지고.
그 비디오 찍는 거야 지금?
음. 갈매기님, 케이크 드셨어요?
예. 안 들었어요.
아, 케이크 드셔요. 이제 없어져.
배달 배달 서비스.
배달 서비스 안 된대.
아, 배달 안 된대.
왜냐면은 안 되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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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줘. 야야야. 오케이. 아이, 왜 주다 말.
하원 부의장
어, 오케이, 오케이. 예. 그러면 그 한 가지만 더 질문 드리면 그 대만에서 그 십 년 만에 캐나다가 금메달 딴 게 이게 아드님인데 아드님 이름이 뭐예요?
미카엘 정한최. 근데 유튜브에 보면 걔 레이스 많이 있는데 그때 동메달 딴 중국 애가 우다징이라고 평창에서 같은 종목에 금메달 땄어요.
우다징. 어. 와, 걔가 우다징이가.
예, 그러니까 우리 애가 금메달 땄 적에 걔는 동메달 땄는데.
그 다음에
지갑 줘봐.
지갑이 중요하니까 일단 경매부터 하고.
삼천.
자, 이제 경매합니다. 경매.
얼마부터 시작이야?
요 스테이크 제일 비싼 거 키로당 내가 사십일 불 샀지만 이 덩어리라 기름 떼고 차 떼고 포 떼고 뭐 손질한 거야 이게.
키로당. 그렇지. 또 올리브 들어가고.
그리고 그 옆에 보면 세 덩어리 기름 뗀 거가 육십오 불이에요 키로당.
그럼 누가 누가
내가 볼 때 이게 키로가 일 점 오 킬로그램 돼 보이는데 오십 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십 불. 어.
아니 너무 세네. 뭐 오십 불이야.
아이, 자기야 가만히 있어.
오십 불 나오세요.
좀 깎아.
없어 없어.
칠십 불. 경매 내가 할게. 칠십 불 가만히 있어. 칠십 불. 없어?
그럼 육십오 불에 가져갑니다.
아니 아니 아니야.
확실하게 합시다.
우리 확실해. 우리는 확실해 계산.
어, 확실하게 계산하고.
총무님 칠십 불 좀 받아요.
어.
근데 까먹기 전에.
내가 드릴게요.
칠십 불.
아, 내 지갑을 왜 당신이 열어?
아니, 칠십 불 아니 보이는데 확실하게.
카드도 돼. 카드도 개뿔 되는. 이거 글라라님 챙기시고. 아, 이거야? 아, 네, 감사합니다.
여기 기록에 남는 거다.
삼십 불 갖다 줄게.
기록에 남는 거다.
드릴게요.
아니야.
아니 아니. 애들 언니 어디 갔어?
아, 재미지. 아,
애들 언니?
어, 이거 애들 언니.
저기 있어, 애들.
아니야, 뭐.
애들 먹어본 지 하도 오래돼서 지금 맛을 잊어버렸어. 언니, 근데 왜 이렇게 두꺼워? 그냥 먹어야 돼.
있는데 뭐 나의 환상이 나온다.
그냥 먹어야 돼. 여기, 아니, 아니야. 음.
빨리 가.
많이 드셨어요?
빨리 운동 가. 운동 가야지. 먹었으니까.
뭐야, 그거? 이 남편보다 와이프가 돈이 더 많은 거지, 당연히. 그 말은 사실이지. 응? 아니, 자기가 가진 건 전부 다 남편도 소유했지.
아니 근데 아까 녹음했어요 확실히?
집도 소유했지.
이제 대통 살려는데 오늘 대통 다 쓰고 가.
어, 마, 이 고기랑 해니까 괜찮다.
아스파라거스에 버섯에 요거 파인애플까지 구워 먹으면 맛있어요.
아니, 그걸로 모르는 사람 많아요. 근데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였어. 달라서.
목소리 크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지금?
네.
목소리 겨우 커가지고.
요거 가지고.
아니, 그거 사기가 그냥 여기서 파는 데가 별로 없어. 저기 좋아요.
아, 뭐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은. 아, 보온병 그런 게 있었구나.